십이월 일 주차 월 백만 원 이상 버는 꿀통 키워드 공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멤버십 회원에게 일주일 전 미리 공개되는 영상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임구민 카톡 테마입니다. 네이버 월간 검색량이 만 이천구백오십 건이고요. 구글 검색량은 적으니까 패스하고 월 블로그 발행량이 열아홉 건, 네이버 카페 발행량 열일곱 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검색량 대비해서. 그리고 네이버 지식인 발행량이 다섯 건이죠. 이 키워드가 뭐냐면 우리가 카카오톡 테마를 바꾸고 싶을 때 외부에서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카카오톡 테마 같은 경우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용하려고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카톡 테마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카카오톡에 이제 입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결국에 키워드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다운로드가 되겠죠. 제가 이제 행동 유발 키워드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행동 유발 키워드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클릭을 할 수밖에 없는 키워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억지로 버튼을 만들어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사용자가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버튼이든 링크를 누르는 게 익숙한 거죠. 당연한 거지. 그래서 이런 키워드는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임구민 카톡 테마가 십일월 이십구일 날에 갑자기 기존에 삼백팔십 건, 이백사십 건 검색하다가 지금 열 배수가 뛰었거든요, 거의. 보통 이런 사건 같은 경우는 임구민이란 이분이 카톡 테마를 뭐 만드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뭔가 십일월 이십구일 날에 새로운 걸 배포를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시간이 지났지만 임구민이라는 사람이 카톡 테마가 업데이트 됐어요, 이럴 때는 검색량이 엄청 높게 나타나니까 우리가 이제 이 사람을 팔로우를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업데이트된 버전 파일을 또 글을 써서 올려야 되겠죠. 이러면 우리가 그 당시에 검색량이 높기 때문에 그때 이제 수익이 더 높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 웹문서 영역이고요. 두 번째도 웹문서 영역입니다. 이게 지금 다 네이버 블로그로 뜨긴 하지만 이 웹문서 영역도 네이버 블로그가 노출이 되긴 돼요. 간혹 가다가. 근데 이 뜻은 뭐냐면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로 이 키워드를 글 쓴 사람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봤자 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카톡 테마를 키워드를 잡았기 때문에 위에 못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이 친구 임구민 카톡 테마 삼 일 전에 썼는데 티스토리고, 그래서 이 키워드는 쓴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키워드를 쓰시면은 워드프레스로 이게 웹문서로 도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거 빨리 선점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임구민 카톡 테마도 말고 아이폰 카톡 테마 이런 것도 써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카톡 테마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래서 카톡 테마를 도배해서 써도 되는 겁니다. 뭐 아이폰에 있는 뭐 크리스마스 카톡 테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키워드 무한확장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 번째는 운빨 존만게임 쿠폰입니다. 제가 이제 쿠폰 키워드는 웬만하면 매주 넣을 거예요. 이 쿠폰 키워드가 돈이 된다라는 거를 계속 상기시키고 싶어가지고 이 운빨 존만게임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네이버 월간 검색량이랑 구글 월간 검색량을 보면 이만 칠천백 건, 네이버는 삼만 삼천이백팔십 건, 굉장히 높죠. 근데 월 블로그 발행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카페 발행량도 그렇고 지식인 발행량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죠. 우리가 외부 입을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 친구도 로워드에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을 했더니 검색량은 뭐 똑같고요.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 하루에 꾸준히 천 건 이상 검색되는 키워드. 월간으로 볼까요? 꾸준히 올라갔죠? 이때 같은 경우는 이 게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가 오픈하는 즉시 쿠폰을 발행하거든요. 사람들한테 쿠폰 써가지고 게임을 더 이제 인입시키려고 그러는 건데 이때 이렇게 빡 터졌죠. 근데 여기서 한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래서 이런 것들, 게임 인기글 두 번째 웹문서. 그래서 이거를 검색을 해보면 웹문서, 블로그 인기글, 웹문서. 우리는 여기서 노출이 되겠죠. 그리고 하나 더, 이게 보면은 지금 제가 촬영일 기준으로 십이월인데 십일월 달에 또 쿠폰이 나오고 시월 달에 쿠폰이 나오고 십이월 달에 쿠폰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십일월 쿠폰을 써야 되겠죠. 그럼 이거 바로 웹문서잖아. 이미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쿠폰 키워드가 굉장히 좋아요. 진짜. 여러분들이 이거 쿠폰 키워드는 좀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돈이 되는 키워드여서. 다음은 세 번째, 네이버 기차표 예매입니다. 우리가 기차표 예매할 때 이제 네이버에서도 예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검색량이 육천삼백구십 건이거든요. 구글은 뭐 없는 거죠, 이 정도면. 블로그 발행량, 카페 발행량 보세요. 괜찮죠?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요, 제가 왜 가져왔냐면 웹문서가 일 등입니다. 일 등. 그래서 이 키워드도 쓰면 굉장히 좋겠죠. 네이버 기차표 예매 같은 경우는 결국에 행동 유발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것도 상위 노출이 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씨티알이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예매, 예약, 다운로드, 발급 이런 것들. 그리고 제가 이 키워드 하나만 줬다고 해서 제발 딱 이렇게만 쓰지 마시고, 기차표 예매는 이건 메인 키워드인 거고, 네이버 기차 예매, 예매 승차권, 승차권 같은 것도 웹문서잖아. 넣어야 되겠죠? 이미 썼어 얘는. 얘는 잘했네요. 티스토리인 게 아깝긴 하지만. 그리고 케이티엑스 예매 확인 이런 것들도 또 키워드가 이제 확장이 되겠죠. 내가 맨 처음에 네이버 기차표 예매 썼는데 보니까 케이티엑스도 있고 막 에스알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 키워드 확장해서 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쿠팡이츠 사장님 사이트입니다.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 검색량이 높은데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키워드가 쿠팡이츠에 입점되어 있는 사장님들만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이버 검색량이 이십만 구천구백 건이고요. 구글 검색량이 삼만 삼천백 건입니다. 얘를 조회를 해볼게요. 검색량 굉장히 높고 블로그 발행량, 카페 발행량 너무 좋죠. 너무 없어. 검색량 이거 한 오십 건이어도 사실 좋은 거거든요. 검색량이 높아가지고. 근데 그냥 안 쓴다고 아예. 일간, 월간 보면요, 균등하죠. 오락 내락이 심하지가 않아. 이런 키워드를 제가 좋아해요. 이런 것들이 롱 테일 키워드고 쿠팡이츠가 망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 키워드도 지금 보면은 웹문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저는 이제 에스이오 맞춤형 글쓰기랑 외부 입으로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웹문서 영역이 제일 높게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웹문서 영역이다. 그래서 얘를 검색을 했더니 첫 번째는 당연히 쿠팡이츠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네이버 모두. 이렇게 네이버 모두나 원페이지로 구성해가지고 상위 노출시키는 사람들이 있는데 넘어가고, 이제 세 번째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 같은 경우겠죠. 이렇게 내려서 봤더니 이런 식으로 도메인으로 키워드까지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키워드니까 결국에 우리가 이제 오 탄에서 도메인을 막 입력을 하든 뭘 하든 했을 때 이것도 만약에 검색량이 된다. 그럼 이렇게 쓰는 게 좋죠. 그리고 이 친구들 특징을 보면은 포털이라는 얘기가 들어요. 포털.
포털 사이트, 얘도 키워드다. 천백 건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결국 같은 키워드잖아. 같은 거기 때문에 내용이 더 길어질 필요도 없잖아. 키워드를 여러 개 잡아야 되겠죠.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해피콘 사용처입니다. 네이버 검색량이 월간 만 삼천이백사십 건, 구글은 볼 필요 없고, 블로그 발행량, 카페 발행량 한 달에 삼십 건, 네이버 지식인 발행량 네 건이에요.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모바일 쿠폰이나 이런 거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이제 그런 거 사용처들이 파리바게뜨나 뭐 베스킨라빈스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용 지정이 되는 곳들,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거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식 스니펫으로 먹었는데 이십삼 년도 정보니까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이 친구도 보면 키워드를 얘만 잡은 게 아니에요. 모바일 쿠폰, 잔액 조회 이런 것들도 키워드겠죠. 얘 같은 경우도 검색하면은 백칠십 건밖에 안 되긴 하지만 안 쓰는 것보다 낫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확장해서 쓰시면 되겠고, 이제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 지식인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지식인 보면은 조회수가 이만 이천사백팔십칠 건인데 이십일 년도 삼월 이십육일 날 작성됐죠. 괜찮습니다. 이미 쓰고 있어. 이 친구 어디서 많이 봤죠? 음, 얘야. 어, 이렇게 해서 돈 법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돈 괜찮게 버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해피콘 사용 방법도 지식인 해도 되겠죠. 이런 것도 조회수 칠천 음, 이미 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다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게 지식인이 근데 좀 아쉬운 게, 제가 옛날에 애드센스를 처음 했을 때 이십 년도 했을 때 이 지식인 하나만으로도 돈을 진짜 많이 벌 수 있었어요. 그땐 대부분이 티스토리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네이버 지식인 답변으로 돈 버는 로직이 많이 풀리다 보니까 같은 노동 대비 수익률은 이십 년도보다는 낮긴 합니다. 그래도 쓰면 좋다. 지금도 지식인으로 돈 많이 법니다, 사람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해서 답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